된 것 같아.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좀 삐뚤어졌나요? 살짝? 네. 항상 그렇지만 이번 크코센에서도 마찬가지로 누적 시험에서 배웠던 거 한 문장 나올 거고, 배웠던 구조가 들어간 문장이 하나 나올 거고, 아예 안 배운 거 하나 나올 거예요. 그쵸? 레벨 테스트로 나올 거고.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건 확실히 알아야 되는데, 내가 지난번 것도 그렇고 그 지난 것도 그렇고 채점을 해보니까 분사를 좀 많이 못하셔. 그치? 분사 해석을 다 못하고 못 찾아. 다 동사래, 다. 동사는 무조건 주어가 하나면 동사도 몇 개야?
하나.
무조건 하나야. 근데 동사가 여러 개일 가능성은 뭐가 있을 때?
병렬.
어, 접속사거나 병렬이거나 뭐 절이거나 이런 게 있어야만 동사가 두 개인 거지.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해, 구성은 너무 잘해놔. 이거 동사 잘 찾았어. 그래놓고 어떻게 해석을? 다른 걸로 해버려. 그럼 돼, 안 돼? 안 되지, 그치? 그거 확인하면서 봅시다. 선생님이 그래서 한 문장씩 구조 분석 해석하라는 뜻이었어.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이거만 읽어볼까요? This method. 자, 시작.
This method of display provides a more immersive experience and makes users feel as if they are interacting with the environment firsthand.
그래, 요렇게 딱 하면 얘들아 포인트가 내가 알아야 돼. 아, 이거 이거 물어보려고 낸 문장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금만 생각해보면 선생님들이 문장을 시험에 낼 때 해석하기 어려우라고 문장을 낼 거 아니야. 그럼 어떤 포인트에서 니네가 걸리라고 문장을 내는지가 딱 보이는 순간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돼. 자, 주어 어디 있습니까?
This method
어, 이 방법이야. 근데 어떤 방법이니까? 이러한 디스플레이 방식이야. 같이 주어를 묶어도 상관없지, 그치? 이러한 디스플레이 방식은요, 요거에 대한 동사가 어디 있어요?
provide
Provide, 제공해준대요. 그쵸? 뭐를 제공하냐면 a more immersive experience. immersive는 뜻이 뭐였어요? 그래, 몰입감을 주는, 몰입하게 만드는 이런 뜻이었어.
몰입감.
몰입감을 주는. 그럼 우리에게 더 몰입감을 주는 경험을 하게 한대, 제공한다 그랬으니까 and 나왔어. 그럼 이거는 무슨 구조 의심해야 돼, 우리?
병렬.
병렬 구조. 그럼 이 경우에는 이 동사가 두 개일 수 이제 있지, 그치? 그럼 주어는 this method of display 그대로인데 얘가 provide도 해주고요. 뭣도 해준대요?
Make.
Makes도 해준대요. 까지 체크했으면 일단 첫 번째 큰 구조는 끝이죠. 근데 make 뒤에 보니까 make가 몇 형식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어? 오 형식이야.
오형식.
오 형식은 보통 뒤에 뭐랑 뭐랑 가지죠?
목적어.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가져요. 그래서 누군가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하다라고 하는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어떻게 하게 한대요?
그들이 느끼다.
feel. feel이 뭐야? 느끼게 한대. 동사 원형 왔죠. 그럼 사용자들이 느끼게 한대. 근데 뒤에 어떻게 느끼나 봤더니 as if 무슨 뜻이야?
뭐뭐처럼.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란 뜻이잖아. 그치? 그럼 마치 그들이 they 하고 뒤에 볼까요? 뒤에 보시면 are interacting이야. interact는 무슨 뜻이었어? 그래, 상호작용.
상호작용하다.
뭐랑 같이?
환경.
environment, 그 환경이랑 first hand는 직접이야. 그러면 그- 그들이 마치 그 환경이랑 직접 소통하고 있는 것처럼, 직접 상호작용하는 것처럼 느끼게 해준대. 요거 글 내용 기억나요?
네.
어, 우리가 실제로 그 상황에 들어가진 않았지만 요거 기억 끼고 어때? 거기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해준다. 그런 글이었잖아. 그치? 그래서 요거 해석을 해보면 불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러한 디스플레이 방식은 하는 주어 제일 먼저. 이러한 디스플레이 방식은 더욱 몰입감을 주는 경험을 제공하고 더욱 몰입감을 주는 경험을 제공하고 사용자들로 하여금 그들이 환경과 직접 상호작용하는 것처럼 느끼게 해줍니다. 네, 지금 하나도 안 빼먹고 다 했어, 그치? 자, 이거 순서대로 잘 빼먹지 않게 했나 보시고요. 특히 시험 채점할 때는 쌤도 그렇지만 빼먹지 않는지도 확인하거든. 만약에 잘 했는데 갑자기 뭐 예를 들어서 뭐 immersive를 빼먹었어. 그럼 깎여. 어쩔 수 없이. 알겠죠? 질문 왜?
그, 그 해석 한 번만.
아, 그래요? 자, 이러한 디스플레이 방식은 더욱 몰입감을 주는 경험을 제공하고 사용자들로 하여금 그들이 환경과 직접 상호작용하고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해줍니다. 했을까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포인트 형광펜으로 체크만 한번 간단하게 해보면 당연히 이 and 기점으로 주어 동사 찾을 수 있는지가 첫 번째 포인트였고요. 그 다음에 make라고 하는 거 뒤에 사역동사니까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왔을 때 어떤 형태 왔는지 눈으로 확인하는 거랑 마지막 as if 절까지 체크를 하는 거죠. 괜찮습니까? 잘했어, 이거 해서? 어, 좋아요.
네.
내려가 볼게요. 두 번째. 자, they believe부터 갈 건데 이것도 문장 한번 크게 읽어주세요. 자, 시작.
The drawings were meant to prevent evil spirits from entering the drinker's body, protecting the drinker from consuming poison.
어, 일단 요것도 마찬가지야. 일단 전체적으로 절을 파악해서 전체적인 구조를 봐야 되는데 일단은 큰 주어 어디 있습니까?
네.
그래, they네요. 그들이 뭐 했대요?
놀이.
믿었대요. 근데 they believe 한 다음에 우리 많이 나오는 건데 또 주어 동사 나왔어. The drawings were meant to 나왔으니까 요거는 뭐가 열려야 맞아?
대충.
그래, 절이 하나 열려야 맞아. 근데 이때 열리는 절은 우리가 확인해 볼까? 무슨 절이에요?
대자.
그래, that절은 맞아. 근데 무슨 절이야?
아,
그들이 이만큼을 믿어요니까 이렇다는 것을 믿어요. 무슨 절이야? 그래, 명사절이네까지도 확인해줘야지.
명사절.
그럼 이 that은 접속사다라는 걸 확인하시고 그럼 어떤 걸 믿냐면 이 that절 안에 주어 the drawings, 그 그림들이 were meant래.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믿는데, 그치? 어떤 의미야? To prevent evil spirits from entering the drinker's body. 이렇게 묶어주시고 큰 구조 보여야 돼. Prevent A from ing야. 무슨 뜻이야 이거? A가 ing 하지 못하게 하다야.
A가 뭐뭐 하는
그럼 evil spirit, 악령이 뭐 하지 못하게 한대 우리?
마시는 사람의 몸에 들어가지
어, 그 컵을 마, 컵을 가지고 물을 마시는 사람의 몸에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주는 거래. 그쵸? 그걸 의미를 한 거고요. 지금 컴마 요렇게 동그라미 하고 우리가 protecting 보면 요거 무슨 구문이야? 그래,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
분사구문은 그냥 뭐처럼 해석하라고 써있어? 그냥 동사처럼.
동사처럼.
그래서 it protects 정하면 되겠지, 그치? 그럼 얘는 지금 drawings니까 어떻게 하면 돼? And they 해볼까? 그냥 우리 관계대명사의 용법처럼 and they protect 정도로 그냥 풀어서 해석해도 돼, 안 돼? 돼.
돼요.
완전 상관없지, 그치? 그러면 그들이 뭐 한대요? 똑같이 그들이 독을 마시는 것으로부터 어떻게 해준대?
막아.
보호해준대요. 막아준대요. 됐습니까? 이렇게 닫아도 되고요. 이 절을 만약에 여기까지 한다? 상관없어. 이때는 닫는 건 큰 의미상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그들은 이만큼을 믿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지.
됐습니까? 중요해야 될 거 우리 뭐야? 여기 believe 마지막에 해석해야 되지. 한번 순서 적어보자. 자, 그들은 그들은 하고 큰 주어 했으면 이 that절 안에 주어도 해줘야 돼. 뭐야? 그 그림들이 그림들이 어이? 사악한 영혼들이 혹은 사악한 영혼들을, 우리가 요거 내가 한자어 알아왔어. 음용자거든. 그 음료수를 마시는 사람 혹은 사용자 해도 돼.
오.
마시는 사람 해도 되고요. 음용자의 몸에 들어가는 것을 방지해주고, 음용자의 몸에 들어가는 것을 방지해주고 그들을 그들이 독을 섭취하는 것을 보호해주는 의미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면 되겠죠, 그렇죠? 다시 한번, 그들은 이 그림들이 사악한 영혼들을 음용자의 몸에 들어가는 것을 막아주고 그들이 독을 소비하는 것으로부터 보호하는 의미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됐습니까? 어, 이렇게 봐주면 여기서 포인트는 뭐였어?
네.
이 that절 내가 찾을 수 있는지였고요. that절을 찾았다는 거는 뭐냐면 그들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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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입니다 하면 돼, 안 돼? 안 되고 그들은 뭐뭐라고 믿었습니다 라고 하는 believe를 마지막에 해석할 수 있는지였고요. comma ing 요 분사 처음으로 나왔네. 요거 아마 해석 다 이상하게 쓸 수도 있어. 그치? 그냥 풀어서 and they protect로 그냥 이어서 해주면 안 이상해요. 괜찮아요?
네.
여기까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삼 번. 자, in many cases 하고 시작했어요. 보자, 얘들아. 자, 대부분의 경우에 the debts are passed on to the following generation. 요거 진짜 갖가지 해석이 많았어. 그냥 어떻게 하면 돼? following이 뭐야? 따라오는 거니까 다음 세대야, 그치?
아,
근데 요거를 뭐 따라오는 세대에게 뭐 전달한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물론 직역할 수는 있어. 그런데 우리가 보통 빚이라고 하는 걸 전달하진 않잖아, 그치? 그래서 빚이 뭐 이들에게 전가된다 이렇게 좀 어려운 표현을 쓸 수 있어요. 이 빚이 내가 아빠가 빚이 있으면 아들한테도 빚이 전가되는 거야. 그 얘기하는 거지. 그럼 빚은 보통 다음 세대에게 전가되고요. 또 나왔네. comma meaning. 저거 무슨 구문이라고요? 음, 분사구문.
분사구문.
그럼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 아까처럼 and it means 하면 되겠죠.
And that, they
그것은 뭘 의미하냐면 that 이하를 의미한데 아이들이 bonded laborers, 그 담보 노동자, 그 빚 때문에 일을 하는 노동자들의 아이들은요, 그들 스스로도 뭐가 되어야만 했다는 것을 의미해?
노동자.
노동자가 되어야 했다는 것. 근데 여기서 많은 친구들이 실수했던 거 요거 말고도 meaning을 빼먹어 버렸어. 그냥 어떻게 했냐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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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가 이것은 아이들이 그들 스스로 노동자가 되어야 합니다.
어.
그럼 돼, 안 돼? 그러면 안 되지, 그치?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라고 해줬어야 돼. 왜 이렇게? 왜, 왜, 왜?
아, 그냥 그 뚜껑 같은 게 떨어져서.
그 지원이가 좀 도와줄 거야. 음. 자, 보자 얘들아. 그럼 in many cases, 대부분의 경우에 혹은 많은 경우에 하고 저, 저기 구 묶어주시고 주어가 뭐냐면 그 빚이야. 빚. 빚은 어떻게 된대? Passed on to니까 넘어간대. 어디로? 다음 세대로 전가된대요, 보통. 근데 컴마 찾아주시고 meaning 하면 아까 어떻게 풀기로 했다고 이거 우리?
And it
그래, 그냥 and it means. 여기서 it은 뭘 나타내는 거야? 앞문장 전체. 그치? 이렇게 전가된다는 바로 그것이 뭘 의미하냐면 that 이하를 의미해요. 그 아이들, 어떤 것의 아이들? 담보 노동자의 아이들은요, 무엇이 되어야만 했어?
그들 스스로 노동자가 되어야
그들 스스로도 노동자가 되어야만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해줘야 돼. means 빼먹으면 안 돼. 됐나요? 자, 그럼 해석해보면 되지. 자, 많은 경우에 많은 경우에 빚은 다음 세대로 전가되고, 전가야, 그냥 쓸 때는 전가되고 그것은 그것은 담보 노동자의 아이들이 그들 스스로도 노동자가 되어야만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meaning이 마지막으로 들어가야 돼요. 됩니까?
네.
네, 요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meaning 잘 찾을 수 있었는지 요거 보는 거였어. 괜찮나요? 어, 이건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장이었고요.
네.
내려가 볼게요. 이거 두 개, 사 번, 오 번. 자, 얘들아, 요것도 어렵진 않았는데 가끔씩 아직도 급하게 하는 친구들이 있어. 말티즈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There was massive construction 하는데 그냥 어떻게 해버려? 주어 동사 이렇게 해버려. 그래서 그거 뭐야? 그럼 아, 맞다. 아, 뭐 지운단 말이야. 근데 그럼 틀려. 이거 틀리면 B로 내려갈 걸 한 번에. 엄청 중요한 거기 때문에.
네.
이거 그럼 주어 어디 있습니까?
Massive
그래, massive construction and housing이 다 주어야. 그럼 동사는?
Was
어, 이거 왜 뒤로 간 겁니까?
there
어, there라고 하는 유도부사가 나와서 도치가 된 거야. 하고 싶은 말은 there 해석해, 안 해? 안 해. 그냥 얘가 있었습니다 라고 해석할 거지, 그치?
아니요.
근데 뭐 하기 위한 거래? To accommodate, 숙박시키기 위한 거야. 이거 그 내용 기억나지? 그때 런던이 엄청 발전해가지고 갑자기 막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이 사람들을 좀 재워야 돼서 숙박시킬 곳이 필요해서 뭐가 지어졌어요? 많은 주택공사가 시작됐어, 그치? 그러면 새로운 사람들을 받아주기 위해 대규모 주택공사가 있었으며 하고 나서 중요한 포인트 어딨어 이제 우리? 어, with everything being built 체크를 딱 해놓으시고요. 요거 두 번 등장할 거야. with 분사구문 기억나요?
네.
해석할 때는 마찬가지로 그냥 이어서 하면 돼요. 분사구문 다 똑같아. 그냥 이어서 자연스럽게 해석만 해버리면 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모든 것들이, 근데 어떤 모든 것들이야? From A to B예요. 이거 구조만 파악했으면 사실은 with everything being built라는 건데 어떤 모든 것? 하고 얘가 알려주는 것 뿐이야. 그래서 이거 from A to B 구조 파악했으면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
뭐
어, 뭐 값비싼 공용주 미안해. 값싼 공용주택, 저렴한 공용주택부터 시작해서 아주 럭셔리한 대저택까지 모든 것이 다 어떻게 됐대요?
지어졌
지어졌대요.
이거 기억나죠? 이렇게 보는 건데 쌤 헷갈릴 수 있어요. 좀 전체적인 with 이렇게 닫아주시고요. 왜 우리 with 분사구문 할 때 이렇게 배웠잖아. 아이엔지일 수도 있고 피피일 수도 있다고. 그치? 근데 아이엔지일 경우엔 능동이고요. 피피일 경우엔 수동이라고 배웠어. 근데 지어지는데 왜 being이에요? 하는 친구들 있지? 그런 친구들 설명해줬어. 여기다 뭐가 빠져있는 거라고 원래는. 여기 원래 being 피피여야 돼.
예.
능동이려면 그냥 아이엔지만 와야 되고요. 만약에 PP 하고 싶으면 원래 같으면 being 피피가 맞는데 being을 보통 우리 어떻게 해? 보통은 생략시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은 안 써서 피피만 보는데 실제로는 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얘를 써도 문제가 될까 안 될까? 안 되지, 그치?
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being 있으면 뒤에까지 확인하는 거야. 그러면은 아, 모든 것들이 다 건설이 되는구나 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네.
음, 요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요것도 초, 어, 순서대로. 자, there was massive construction of housing입니다. 그러면은 새로운 사람들을 수용하기 위해 대규모 주택공사가 있었으며 이에 따라 저렴한 공용주택에서 대규모 럭셔리 뭐 저택까지 모든 것이 건설되었습니다. 그래서 with를 쓰면 이에 따라 하면서 연결시켰지? 그런 것들도 확인하시면 돼요.
선생님, 다시 한 번만 더.
네. 다시 한 번만 할인해주고 이쁘게 앉아. 자, 새로운 사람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대규모 주택공사가 있었으며 이에 따라 저렴한 공용주택에서 럭셔리한 대저택까지 모든 것들이 새로 뭐 지어졌습니다. 건설되었습니다. 하면 되겠죠? 됐나요? 요렇게 봐주시고요. 내려가 볼게요. 두 문장만 하고 잠깐만 쉬었다가 밑에 좀 알에스티랑 grammar 하자. 자, built for the first emperor of China, 진시황 쭉 읽어볼게요. In two hundred forty-six B C, they stood guard in his mausoleum to protect and serve him in the afterlife. 야, 그럼 요거 무슨 구문이라서 갖고 왔을까? Built로 시작했어. 무슨 구문? 또 분사 구문이야. 무조건 분사야. 그치? 그러면 built는 지금 뭐- 뭐야? PP 형태야. 그치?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뭐가 있었을까? 원래 같으면?
예.
그래, being이 있었는데 빠진 것 뿐이야, 얘들아. 그러면 그냥 지어진 거야. 누가 지어졌을까? 우리 분사구문 만드는 거 기억해봐. 앞에 주어가 없다는 건 주어가 어디랑 똑같기 때문입니까?
본,
그래, 뒤에 있는 주절의 주어랑 똑같기 때문이야. 주절 주어 뭔데요?
네.
They. 이 they 기억나? 글 내용 어제 배웠지 우리 요거. Soldiers들이었어. 그 병마용 테라코타에 있던 그 soldiers 들 얘기하는 거야. 걔네들이 뭐에 뭘 때문에 지어졌냐면 for the first emperor, 누구를 위해 지어졌대요? 어, 중국의 첫 번째 황제 진시황, 기원전 이백사십육 년에 중국의 첫 황제 진시황을 위해 지어진 애들인 거야.
진시황.
그쵸? 걔네들은요, 뭐 했냐면 stood guard, 우리 가드를 섰대. 그러니까 앞에 경비를 섰대. In his mausoleum, 우리 그의 그 거기서 그 묘에서. 근데 뭐 하기 위해서? Protect 하고요. Serve는 어떻게 체크할까 우리?
그렇지. to부정사 병렬은 어떻게 할 수 있으니까? 빠질 수 있으니까 and the afterlife 이렇게 해버리면 되겠죠. 됐습니까? 요거는 분사 구문 알 수 있니만 보기 위해 낸 문제야. 다른 건 다 쉬웠어. 맞아? 해서 어떻게 할 거야? 그냥 하면 돼. 주어가 똑같으니까 우리는 주어를 은근슬쩍 넣어서 해석할 거야. 이렇게 해볼까? 기원전 이백사십육 년에 중국의 첫 황제 진시황을 위해 만들어진 뭐 군인들은 혹은 뭐 모형들은 해버리면 자연스럽죠. 모형들은 이렇게 할게요. 그 사후에 그를 보호하고 섬기기 위해 그의 묘지에서 경비를 섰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어가면 되겠죠. 그쵸? 요거는 built, 요 분사구문 찾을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형광펜 체크했어요. built에다가. 왜, 왜, 왜?
아니?
왜? 뭐가 문제야?
아니, 저 되게 싫은 게 아니라 졸려요.
응. 아. 한 문장만 하고 잠깐 쉬었다가 알에스디 이어갈게요. 자, 마지막 문장. 요것도 얘들아 우리 했었던 거야. 자, once partially dry 그랬어요. 요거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우리가 그냥 once가 무슨 뜻이었어?
뭐뭐
뭐뭐 하고 나면, 뭐뭐 하면 이런 뜻이었잖아. 그치? 뭐뭐 하고 나면. 그럼 얘는 이렇게 볼 거야. once partially dry라고 해서 그냥 우리가 이렇게 묶어버릴 거야. 사실 문법적으로 절은 아니죠. 주어 동사가 없으니까. 그래서 안 묶어도 안 틀려. 근데 우리가 그냥 접속사로 시작했으니까 요만큼만 요렇게 묶어버릴 거야. 이해하기 쉽도록. dry라고 하는 게 형용사로 쓰였어. 그러면 그 부분적으로 건조되고 나면 이렇게 해석할 거야. 그럼 얘가 dried가 들어가도 문제 있겠어, 없겠어? 없겠지. dried가 들어가면 오히려 어때? 분사 구문으로 잘 확인할 수가 있을 거야. 이거는 똑같은 의미니까 이렇게 체크만 해놓자. 자, 그러면 부분적으로 그게 건조되고 나면 하고 뒤에 얘기 나오는 겁니다. Strips of clay니까 그 진흙 조각들이요 were wound upward, 어디로 올라갔대? 우리가 wound라고 하는 거 wind라고 하는 동사 말려 올라가다, 동글동글 이렇게 올라가는 거의 과거 분사야. 그럼 어디로? 위쪽으로 쭉 말려 올라갔는데 왜? Create a hollow body, 그 몸통, 빈 몸통을 만들기 위해서였대요. 또 나왔네. 근데 with 분사구문 with 해놓고 exterior 바깥쪽이야. 우리 몸을 이렇게 진흙으로 만들다 보면은 바깥이가 어떻게 될까? smooth 할까? 좀 아니면 떨어져 있을까? 어, 막 이렇게 울퉁불퉁해져 있을 거 아니야. 그거가 어떻게 됐었던 거야? smooth out 하게 되어 있기 위해서. 그치? 그럼 어떻게 할 거야? With the exterior smooth out이니까 여기는 그냥 이렇게 with 분사 구문에 브이피 형태 쓰였네요. 됐습니까? 그럼 바깥 부분은 다 이렇게 매끄럽게 처리가 됐대. 근데 뭐를 사용해서? Using flat paddle. 주걱이야, 주걱. 그러면은 평평한 주걱을 사용해서 바깥 부분이 매끄럽게 처리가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순서대로 생각하면 돼. 그냥 앞으로 쭉 이어서 할 거야. 한번 해보자. 칠판 보세요. 부분적으로 건조되고 나면 부분적으로 건조되고 나면 아, 진흙의 조각들이 텅 빈 몸통을 만들기 위해서 위쪽으로 말아 올라져 갔으며 말아 올려졌으며 몸통의 바깥쪽은 평평한 주걱을 활용하여 매끄럽게 처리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간 순서대로 쭉 이어서 해석하면 됐었어요. 괜찮나요? 어, 어 왜요?
아, 한 번만 더.
어, 네. 우리 부분적으로 건조되고 나면
여기 벌레가 하나 있는데 지네 같아서.
그 주사위가 도와줄 거야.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할게요. 자, 구, 구조 분석 됐고요. 마무리하신 친구들은 잠깐 정리 한번 해보고 십오 분부터 우리가 한 십 분, 십오 분 동안 알에스티 개념도 한번 해볼게. 자, 고생하셨습니다.